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세계 삼 차 대전이 예견되기도 하고 전쟁으로 인한 물자의 부족 등으로 인해 물가와 달러가 상승하고 세계 경제와 국내 경제가 불투명해지고 있는 현실에서 그동안 살상무기 지원을 주저해온 한국 정부가 입장을 급반전하여 한미 정상회담 이후 한국이 러시아 침공에 맞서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를 위해 포탄 수십만 발의 이송을 진행 중이라고 미국 일간 월스트리트 저널이 이십사일 현지 시간으로 보도했습니다. 이 신문은 한국의 포탄 공급 때문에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위한 집속탄 결정을 미룰 수 있게 됐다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한국이 비밀 협의에 따라 미국의 포탄을 이전하고 있으며 미국은 이를 차례로 우크라이나에 보내도록 준비가 돼 있다고 전했다고 합니다. 다만 미국 일간 월스트리트 저널은 한국에서 보낸다고 하는 이 포탄의 출처가 어디인지, Made in Korea가 새겨진 포탄이 우크라이나에 가는 것인지는 기술하지 않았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미 당국자들은 이번 조치에 따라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에 대해 계획한 공세의 효과를 내고 미국은 많은 국가에서 금지된 집속탄 공급 여부에 대한 어려운 결정을 미룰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백악관과 한국 정부 모두 미국 일간 월스트리트 저널에 이에 관한 언급을 거부했는데 조태용 국가안보실장은 전날 국회 운영위원회에 출석해 풍산그룹이 포탄을 생산해 계약하는 것은 있지만 그 외 다른 부분에 대해선 한미 간 협의는 하고 있다고 하며 우리 대한민국이 우크라이나에 직접 지원하는 것은 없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조 실장은 미국이나 폴란드를 통해 우회적으로 지원하는지 묻자 폴란드를 통해서 우회하는 것도 사실은 없다고 답했으며 미국 일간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 국방부가 어떤 방식으로 포탄을 이송 중인지, 이송이 언제 완료되는지 등에 대해서는 언급을 거절했으나 한국 정부와 포탄 구매를 두고 협의해왔다는 점은 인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신문은 이번 조치는 살상무기 지원을 주저해온 한국 정부의 입장 급반전을 보여준다고 평가했으며 미국 일간 월스트리트 저널은 앞서 지난해 십일월 한미 간 비밀 무기 합의를 통해 한국이 우크라이나군에게 갈 포탄을 미국에 팔기로 했다고 당국자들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당시 한국 국방부는 최종 사용자가 미국이라는 조건을 달아 아직 협의 중이라며 살상 무기를 우크라이나에 제공하지 않는다는 방침은 그대로라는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 이날 미국 일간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 당국자들이 미 정부가 한국 정부에 지난해 처음 우크라이나로 보낼 포탄 제공을 요청했고 비밀 합의를 두고 노력했으나 언론 보도 이후 한국 정부가 냉랭한 태도로 돌아섰다고 전했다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이 우크라이나에 포탄을 미국을 통해 보냈다면 앞으로의 러시아와의 관계나 대 중국 간의 관계 등은 어떻게 될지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세계 무대에서 이 어려운 난제를 풀어 대한민국이 계속 번영할지 구독자 여러분 관심을 갖고 우리들의 인생을 위해 한번 지켜봅시다. 인생과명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